자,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요한복음 1장 9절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가지고 계시는 신약성경 142면에 나와 있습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clears throat>
그가 세상의 빛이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창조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clears throat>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유명한 말씀입니다. 그저께 우리가 성탄절을 이제 지났는데 말씀이 육신이 되시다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이 말씀이 누구와 함께 하셨다? 하나님과 함께 하셨으니 이 말씀이 곧 누구라? 하나님이시다라고 증언합니다. 왜 예수님은 세상에 우리에게 오셔야만 했을까? 예수님이 오시지 않은 세상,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는 우리는 곧 어둠이요 죽음이자 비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은 인간이 하나님을 찾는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인간을 찾아오시는 이야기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성경은 인간이 하나님께 가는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인간에게 오시는 이야기로 가득하다는 그러한 사실이에요. 이것이 바로 대강절의 의미이자 우리가 보낸 성탄절의 참된 의미입니다. 태초부터 하나님은 말씀이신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하나님이 말씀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말씀을 나누어서 믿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말씀도 믿게 됩니다. 어떤 대상을 신뢰한다는 것은 곧 그 사람을 신뢰한다는 뜻이잖아요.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도 좋지만 정말 사랑한다면 상대가 하는 말을 귀담아 듣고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는 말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날 진짜 성도가 얼마 없다는 말은 사실에 가까운 얘기예요. 왜냐? 말씀은 아는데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자들이 태반이나 된다는 말입니다.
바뀌지가 않습니다. 대단히 미안한 말이지만 저들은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자들입니다. 말씀이신 하나님 안에 우리가 머물러 있을 때 어떻게 됩니까? 참된 생명을 우리가 누릴 수가 있죠. 말씀이신 하나님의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빛이 어둠에 비추었지만 어둠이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깨닫지 못했다 그랬습니다. 어둠은 죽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탄절의 참된 의미는 생명이신 예수님이 어둠이요 죽음이었던 우리를 살리시고 생명과 빛을 주셨다는 데 있습니다. 먼저 참빛이 세상에 왔다 성경은 증언하지요. 본문 9절 말씀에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뭐라 그럽니까? 참빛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빛의 근원을 우리는 참빛이라고 합니다. 무엇인가로부터 빛을 받아 반사하는 것은 참빛이 아니에요. 드디어 참빛이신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각 사람들에게 비추어졌습니다. 참빛이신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이야기가 바로 성탄절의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말씀이시요 참빛이시자 생명이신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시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세상과 우리는 이미 그분으로 말미암아 지음받은 존재였어요. 그러나 세상과 우리는 예수님을 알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죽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어 있었습니다. 11절에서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친백성이신 이스라엘 땅에 한 사람의 유대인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당신 땅에 오셨지요. 그러나 자기 백성인 이스라엘은 예수님을 어떻게 했다? 영접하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영접하지도 않았고 심지어 이방인들과 합세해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렸습니다. 둘째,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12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무슨 권세를 주셨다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할렐루야, 할렐루야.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종이든 자유인이든 남자든 여자든 영접하는 자, 곧 주 예수의 이름을 믿는 자들이 있습니다. 각자 그 심령의 말씀의 빛, 생명의 빛에 비치는 사람은 그 빛을 영접하고 예수의 이름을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큰 권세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런 사람은 자신의 죄임을 깨닫습니다. 그런 사람은 예수님의 십자가가 자신의 죄값을 갚기 위해서인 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은 예수를 구주로 믿고 고백하고 주님으로 따릅니다. 그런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된다는 말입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을 향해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은 자 어떻게 주셨냐? 13절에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이 땅 무언가에 기인한 것이 아니에요. 혈통이 좋아서도 아닙니다. 자신을 포함한 어떤 사람의 의지로 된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부부가 결정해서 자녀를 낳듯 그렇게 사람의 의지로 태어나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낳아주셨기 때문입니다. 순전히 하나님께서 자녀로 낳아주는 사람만이 예수를 영접하고 예수 이름을 믿습니다. 예수를 영접하고 예수 이름을 믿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난 사람입니다. 셋째, 예수님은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십니다. 14절 말씀을 보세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받은 이 놀라운 은혜의 본질은 무엇이냐? 본질은 세상에 우리에게 나에게 오신 은혜와 진리 되시는 우리 예수님과 우리가 함께한다는 사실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입니다. 말씀이 사람이 되신 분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분이에요. 이것을 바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성육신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말씀이 육신이 되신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와 함께 사시기 위함에서 그랬습니다. 인간 역사에서 이 일을 맨 처음 체험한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이 선택하신 사도들이었습니다. 사도들은 이 사실을 체험하고 그 일을 말로써 글로써 복음서에 증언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았다 담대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이 본 우리 예수님의 영광은 무슨 영광입니까? 그 영광은 바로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었다 그랬어요. 아버지의 독생자에게는 다시 무엇이 충만하다 그랬습니까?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 진리를 깨달아요. 그렇죠? 은혜를 받아야 진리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은혜를 받아야 진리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는 힘도 얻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라고 하는 것이 우리 믿음의 가장 중요한 뼈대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말씀이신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우리에게 오신 것은 하나님의 독생자의 은혜와 진리 가운데 우리가 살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가오셨어요. 세례 요한은 말씀이신 예수님에 대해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다 분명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골로새서 1장 15절에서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라고 분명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세상에 피조물들이 생겨나기 이전에 먼저 나신 분이 바로 누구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탄절의 참된 의미는 우리 각자가 아버지의 독생자가 주시는 은혜를 충만하게 받는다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받는 예수님의 충만한 은혜는 은혜 위에 주어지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1장 16절은 원래 번역이 상당히 난해한 말씀 가운데 하나지요. 우리가 읽었던 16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라고 우리말 성경에는 그렇게 번역이 되어져 있는데요. 원래 헬라어 원어로는 뭐가 되어 있냐면 χάριν ἀντὶ χάριτος라고 하는 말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은혜에 대적하는, 안티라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안티가 대항한다, 대적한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안티, 여기에 나오는 χάριν ἀντὶ χάριτος, 즉 은혜에 대적하는 은혜, 은혜에 대항하는 은혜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이 말이 무슨 뜻인 것 같아요, 여러분? 예? 은혜에 대적하는 은혜. 우리말로는 은혜 위에 은혜라고 아주 너무 아름답게 잘 번역을 했지만 헬라 원어 성경에서는 은혜에 대항하는 은혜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말뜻을 알려면 바로 17절 그 다음 절 말씀을 봐야 돼요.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어떻게 합니까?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다. 율법은 누구에게? 모세에게 주어진 것이고, 그리고 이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왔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율법과 은혜의 관계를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첫 번째 은혜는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율법을 말합니다. 율법이 뭡니까? 율법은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도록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기준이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기준을 따라 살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신 뜻 밖에 존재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율법이 없으면 사람은 자신을 율법으로 삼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기준이 아니라 사람이 기준이 된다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율법 그 자체가 저주가 아니라 율법을 따라 살지 않는 것이 저주가 된다는 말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율법은 완벽합니다. 율법은 완전합니다. 그런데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한계 때문에 어떻다는 거예요? 그게 저주가 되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7장 12절에서 이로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율법이 하는 일, 율법의 용무가 무엇입니까? 율법은 사람으로 하여금 그 자신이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드러내게 해준다는 말이에요. 마치 의사가 병을 진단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우리는 병을 깨닫든 깨닫지 못하든 의사에게서 정확한 진단을 받을 때 자신이 병자임을 공식적으로 인정하게 됩니다. 의사의 일은 병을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내 몸에 있는 병을 찾고 진단해서 병명을 제시하고 치료 방법을 제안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율법이라고 하는 은혜라는 말씀입니다. 죄라고 하는 병, 죽음에 이르는 죄라고 하는 병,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주신 율법이라고 하는 은혜를 통해 받은 진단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진리란 무엇이냐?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모세의 율법이 우리를 죄인이라고 하나님의 영원하신 심판과 저주 앞에 놓여 있다고 진단하는 준엄한 은혜를 대항하고 극복하는 살아있는 은혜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 은혜가 바로 우리 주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란 말이요. 율법의 은혜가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는 십자가 은혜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탄절에 <coughs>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고 <coughs> 그 은혜와 진리 안에 거해야 한다는 말이에요. 예수님의 은혜는 모세의 은혜를 대적하고 극복하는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탄절의 참된 의미는 무엇인가? 우리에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말씀이신 하나님, 독생하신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알려주셨다는 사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떠나 하나님을 알 수 없고 예수를 떠나 하나님을 믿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를 떠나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없고 예수를 떠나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 요한복음 12장 8절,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말씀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불과 일주일 전에 베다니에 있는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위해 잔치를 베풀었어요. 그때 마리아라고 하는 여자가 귀한 나드 향유 한 병을 통째로 깨뜨려서 예수님의 머리와 몸과 발에 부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렸어요. 그 향유 값이 얼마냐? 그 한 값이 얼마냐면 성인 한 사람의 1년치 품삯이요. 1년치 임금이란 말이에요. 오늘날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을 해보자면 대략 한 5천만 원가량 되는 돈이요. 엄청나게 비싼 향유예요, 그게. 예? 그걸 깼으니, 깨서 예수님의 발, 머리, 몸에 그것을 부었으니 그걸 보고 있던 주변의 제자들이 뭐라 그럽니까? 이 향유를 이렇게 허비하지 말고 차라리 팔아서 그 돈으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야 한다 소리를 높이고 이 여자를 비난했잖아요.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오히려 이 마리아를 옹호하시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십니까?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하지만 그러나 나는 항상 함께한다, 함께하지 않는다, 함께하지 않는다. 즉 뭐라는 얘기예요 지금? 이 여인은 지금 나를 위해 무엇을 했다는 거예요? 나의 장사를 예비했다는 거지. 예? 그 말씀이잖아요 그게.
<clears throat> 요새는 어떤지 모르지만 옛날에는 시골에서 사람이 죽으면 이제 염쟁이들을 불러다가 집에서 다 했잖아요. 상을, 장례를 치렀잖아요. 그죠? 그럼 장례를 다 치르고 나면 저희 때는 그런 것 같아요. 저희 할머니 돌아가실 땐 제가 다 봤으니까 옆에서. 그리고 거기서 같이 잤으니까 내가 알죠. 그때는 이 할머니는 수의를 안 입는다 그래가지고 당신이 교회에 입고 다니던 예쁜 그 원피스가 있었어요. 예, 내가 지금도 정확하게 생각을 하는데 파란색 원피스인데 꽃무늬가 좀 있는 그런 원피스를 되게 좋아하셨어, 할머니가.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게 전부 다 나이롱이요. 예? 근데 그 시절에는 나이롱이 귀한 거잖아요. 뭐 귀한 것도 아니지 뭐 80, 70년대 말이니까. 그래서 이제 그걸 입히시고, 그리고 이제 염하셨던 분이 우리 제천 모교의 어떤 장로님이었던 걸 내가 기억을 해요. 그래서 이제 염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할머니가 평상시에 쓰던 그 향수가 있어. 교회 다닐 때 늘 이렇게 뿌리던 향수가 있었어. 그래서 그걸 시신에다 이렇게 뿌리더라고. 예. 그래서 이제 관뚜껑을 닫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제 그 향 냄새도 기억을 하고 할머니 옷도 기억을 하는 거예요. 예. 그 왜 향을 뿌리겠어요? 사실 향을 뿌린다는 건 뭐예요? 좀 있으면 다 썩어서 냄새가 풀풀 날 거고 진물이 막 터져 나올 텐데, 그지? 그거 왜 그걸 뿌리겠어? 예? 이거는 그냥 상징적인 행위인 거죠. 따지고 보면. 예? 결국 장례라고 하는 것이 뭐겠어요? 장례라고 하는 것이 이제 곧 있으면 썩어 없어질 거잖아. 예? 그러니까 사실은 빨리 후딱 해가지고 빨리 땅에다 묻는 게 최고예요. 그런데 우리나라 또 예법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죠? 뭐 3일장, 4일장. 그러니까 옛날에 막 5일장, 7일장을 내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 아마 시신이 막 다 썩어서 물이 막 흘렀을 것 같아. 여름 같은 경우에는. 근데 그런 얘기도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막 그 관에서 막 그 물이 떨어졌다는 얘기도 내가 들은 적도 있는데, 여러분 이게 결국은 다 뭐냐? 따지고 보면 사람의 그 일생의 통과 의례잖아요. 어차피 한 번 죽는 거 죽는 건데, 그럼 이 죽는 거를 사실은 잘 죽어야 되는 거예요, 사실. 우리 엊그저께 우리 강보영 권사님 상가집에도 갔다 왔지만, 나 그분 그 영정 사진을 보고서 참 은혜 많이 받았어요. 그 환하게 웃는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너무 난 감사했어요. 진짜 그분이 웃을 때 그런 모습이거든. 소녀 같은 아주 그 순진한 천진난만한 그 웃음이 있었단 말이에요. 난 너무 그게 좋더라고. 예? 결국 우리가 죽는다라고 하는 것은 잘 죽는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는 거예요. 잘 죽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내 죽음을 누군가 슬퍼하거나 애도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내가 이제 육신을 벗고 하나님 품에 안겼음을 만천하에 공표하는 그런 순간이 돼야 된다는 걸 나는 여러분들에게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죽어서 슬픈 게 아니라, 나를 떠나서 이별해서 슬픈 게 아니라 하나님의 품에 안겼다고 하는 그 자체로 인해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해야 된다는 거죠.
사람이다 보니까 육신의 정이 있다 보니까 슬프고 눈물이 나는 거지만, 그러나 내 영혼으로는 기뻐해야 된다는 말이 맞아요. 왜? 하나님 품에 영혼이 들어갔으니까. 이제 영원한 생명을 누리니까 그게 그 자체가 곧 복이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이죠. 자, 마리아의 이 행위는 바로 예수님의 장사를 준비한 행위입니다. 그 비싼 1년치 장정 한 사람의 1년치 임금에 맞먹는 5천만 원에 해당하는 향유 한 병을 다 허비하고 예수님에게 뿌렸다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예수님의 장사를 준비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이 뭡니까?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지만 나는 항상 있지 않을 것이다. 이 여인이야말로 가장 복 중에 복을 받은 여인이란 말이기에. 왜? 예수님의 마지막을 준비했으니까. 예? 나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매일 만나기를 원해요. 사실은 성경에 나오는 이 여인은 한 번 만났지만, 마리아는 한 번 만났지만, 그러나 나는 여러분들은 매일 만나기를 원해요. 이제는 그 시절보다 훨씬 더 엄청난 영적인 권위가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왜냐? 우리는 성령을 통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특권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말짱 헛일입니다. 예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 말짱 헛일이고, 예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받지 못한다면 말짱 헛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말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그 순전한 열정 앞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해가 오기 전에 한 가난한 사람을 찾아서 조용히 작은 옥합을 깨트려서 주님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나보다 훨씬 더 못한 사람들, 나보다 훨씬 더 어려운 사람들에게 먼저 사랑의 손길을 내밀고 그에게 예수의 사랑을 전할 수만 있다면 오늘 우리의 삶이 얼마나 행복할까 우리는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인간으로 오신 목적이자 이유가 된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하시고, 이제 새해를 맞이하면서 한 해를 정리하는 이 시점에 진실로 은혜와 진리가 여러분 삶을 두르기를 원하고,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 안에서 승리의 기쁨을 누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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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로라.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의 은혜를 넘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은혜 안으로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와 진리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충만했다 말씀하셨고, 또한 우리가 주를 따르는 우리 모두에게도 은혜와 진리가 흘러 차고 넘쳐야 될 줄로 믿사오니, 이제는 깨닫고 듣고 마음에 새겨서 은혜와 진리를 날마다 체험하는 성별된 삶, 복된 삶으로 이끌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